안녕하십니까, 샤파밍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전자담배를 쓸 때 어떻게 해야 맛을 좀 더 잘 느낄 수 있을까, 혹은 매장 가서 액상을 펴봤을 땐 이 맛이었는데 왜 집에 와서 내 기계에 피면 이런 맛이 나지? 이 두 가지에 대한 리뷰를 한번 간단하게 해보려고 하는데, 액상형 전자담배의 맛을 잘 느낄 수 있는 방법, 저는 이게 몸에 굉장히 잘 배어 있는 상태여서 저도 모르게 그렇게 하는데, 일반적인 분들이 전자담배를 쓸 때 어떻게 쓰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일반적이에요. 근데 제 시연 영상을 보신 분이나 좀 주의 깊게 보신 분들은 다르게 베이핑 한다라는 걸 아실 수 있는데, 평상시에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그냥 베이핑 할 때는 이렇게 하거든요. 자, 이 차이가 뭐냐면요, 처음 베이핑 했을 때는 이렇게 베이핑하면 이 액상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맛만 혀로 느낄 수 있어요. 그런데 코로 뿜고 입에 머금고 돌리는 걸 하다 보면 코에서는 이 액상의 고유의 향이 나고 혀에서는 이 액상 고유의 맛이 살짝 돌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인 거거든요. 이게 입으로 들어가서 코로 나오면 이 액상의 향을 느낄 수 있고, 이렇게 하면 코로 향을 느끼고 입에서 도는 잔향을 맛을 느낄 수 있는 거죠. 이해되시나요? 그래서 저는 평상시에도 이렇게 약간 배인을 하는 것처럼 입에 머금은 걸 코로 집어넣고 뱉고를 자주 하거든요. 지금 이거예요. 이렇게 했을 때 입으로 빨고 코로 뱉고, 입으로 빨고 코로 뱉고, 마지막은 입에서 돌리고 뱉고. 이게 생각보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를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은 차이가 좀 크다고 봐요. 코로 뿜었을 때 향을 코로 온전하게 느낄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것을 놓치는 케이스들이 많고, 입으로만 피면은 코에서 느끼는 잔향을 또 느껴야 되는데 그걸 못 느낀 상태로 이 액상의 맛만 혀로 간접적으로만 볼 수 있을 거다 라는 게 제 생각인 거거든요. 정리가 잘 됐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그 매장에 오시는 분들이 간혹 많이 말씀하시는 건데, 지금 시연을 하는 곳도 있고 안 하는 곳도 있고 하지만 글쎄요, 저는 뭐가 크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아요. 구매하실 분이 시연을 희망하시면 시연을 하면 되는 거고, 뭐 시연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자세한 상담을 통해서 구매하고자 하는 최대한 가까운 취향의 액상을 제가 잘 골라드리는 편인데, 매장에서 액상을 시연해 봤을 때랑 집에 가서 내 거에다가 넣었을 때 맛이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전제 조건을 말씀드리자면, 보통은 매장에서는 이 액상을 판매하기 위해서 대부분은 이 팟의 컨디션을 최대한 잘 잡아놓는단 말이죠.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은 베이핑 했을 때 맛이 잘 나게끔 해놔야 돼요. 그래야 맛을 보는 사람이 이거를 아 맛있다 하고 구매해 가실 거니까. 그런데 시연용 제품 관리를 잘 안 해놓거나 하면 베이핑 했을 때 맛이 오히려 더 죽어버리는 경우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 시연용이 좀 어려운 것들이 좀 있긴 하지만, 결론은 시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관리가 잘 되어 있다면 내가 쓰던 제품의 액상을 넣었을 때는 당연히 맛이 안 좋은 거고요. 혹은 똑같은 기종에 똑같은 액상, 이 세팅을 새로 했다 그러면은 잡음이 전혀 나오지 않아요. 그런데 똑같은 기기가 아니고 다른 기기였을 때는 왜 다른 얘기가 나오냐, 이것도 다 조금 다른 얘기이긴 한데, 어차피 이 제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만드는 코일 기술력과 B라는 회사, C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코일 기술력은 다 다르거든요. 원자재가 똑같다 혹은 비슷한 걸 쓴다고 해도 기술력이 다르기 때문에 맛이 미세하게 다르게 느낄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사람의 혀는 굉장히 간사하기 때문에 조금 달라지면은 완전 다르게 느끼는 경우들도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들이 다 전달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그렇습니다. 끝!